혹시 게임을 더욱 실감나게 즐기고 싶으신가요? MSI G 칠십삼 QF 이십칠 인치 게이밍 모니터는 바로 그런 여러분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모니터는 이천오백육십 곱하기 천사백사십 QHD 해상도를 자랑하며 선명하고 생동감 넘치는 화면을 제공합니다.
Artlist dot i o.
Rapid IPS 패널은 일 엠에스의 빠른 응답 속도를 지원하여 빠른 움직임이 많은 게임에서도 잔상 없이 매끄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백육십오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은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가능하게 해주어 여러분의 게임 플레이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GSync 호환 기능은 화면 찢김 현상을 최소화하여 더욱 몰입감 있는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에이치디엠아이와 디스플레이 포트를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을 높였습니다. 틸트 조절 기능으로 편안한 시야각을 맞출 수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이 모든 기능들이 결합된 MSI G 칠십삼 QF 모니터는 게이머들에게 최고의 게임 환경을 선사합니다.
Artlist dot i o.
지금 바로 이 모니터를 통해 게임의 새로운 세계로 빠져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